안녕하세요. 교육 전문 채널 100%다입니다. 오늘은 2023년 2월에 개교하는 cmis 칼빈 매니토바 국제학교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송도가 새로운 정식 인가 국제학교의 등장으로 뜨겁습니다. 바로 cmis 칼빈 매니토바 국제학교인데요. 기존에는 전 축구선수 이동국의 자녀가 다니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정식 인가를 받은 국제학교는 단 6곳으로 인천 송도에는 채드윅 하나뿐이었지만 오랜만에 새로운 인가 국제학교가 나란히 들어서게 되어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신문 기사가 퍼진 8월 8일에는 학교의 홈페이지가 접속자가 폭주해서 잠시 접속이 안 될 정도였습니다. 뉴스 기사만 보면 없던 학교가 새로 생기거나 들어오는 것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CMIS는 원래 송도에 있던 소규모 비인가 국제학교였습니다. 기존에 있던 국제학교가 교육청의 정식 인가를 받고 큰 규모가 되는 것에 가까운 것이죠. 오늘은 이 cmis 국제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MIS는 칼빈 매니토바 인터내셔널 스쿨의 약자입니다. 아직까지는 미인가 국제학교로 2010년에 개교했습니다. 캐나다 매니토바주 위니펙에 있는 본교는 기독교 학교지만 대한민국의 국제법상으로는 국제학교는 종교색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가를 받고 새롭게 개교하는 CMIS는 종교색이 없는 일반 학교가 됩니다. kinder부터 고등학교 과정까지 교육과정을 제공하며 현재 학생 총 정원은 300여 명 정도입니다. 내년인 2023년 2월부터는 총 학생 수 1,300명을 목표로 규모가 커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학급당 학생 수는 약 20여 명 정도이고 한 학급에 선생님 1명 비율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국제학생 비율은 1대4 정도입니다. 커리큘럼은 IB는 없이 AP만 제공하는 학교로 캐나다의 교육과정을 따르고 있는 학교입니다. 캐나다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고 학생 개개인에게 고유번호가 부여되어 교육부에서 직접 재학생을 관리하기 때문에 캐나다 유학이나 대입을 고려하는 학부모님들께는 최적의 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학비 궁금하시죠? 학비는 1,600만원에서 2,300만원 정도인데 4천만원에 달하는 채드윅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위치는 현재 송도 509 글로벌 캠퍼스에 있는데 규모가 커지는 2월에는 409에 있는 전 카톨릭 대학교의 넓은 캠퍼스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동안은 송도 글로벌 캠퍼스 일부를 사용해서 학원 같은 느낌이 있었지만 단독 캠퍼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좀 더 학교다운 분위기가 생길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캠퍼스뿐만 아니라 cmis 모든 교사는 캐나다 매니토바주 교육부의 승인을 받은 정교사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별활동 종류도 20여 가지로 많고 졸업생들의 대학 입결도 좋은 편입니다. 유명한 캐나다 대학으로는 맥마스터, 브리티시 컬럼비아, 토론토 대학, 맥길 대학교에 합격한 학생들이 있고 미국 대학 입결로는 미시건 주립대, 뉴욕 주립대, 퍼듀 대학교, 프랫 등 우수한 대학교의 학생들을 합격시켜 왔습니다. 그의 국가들 입결로는 일본의 와세다 대학, 한국의 송도 글로벌 캠퍼스의 5개 대학, 홍콩 중문대학 등이 있습니다.
CMIS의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공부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전반적인 삶의 질에 신경을 많이 쓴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특이하게도 학생들의 위생, 아침 식사, 그리고 수면 시간에 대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서 가정에서 협조를 구하고 있는데요. 아침 식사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그리고 kinder는 하루 13시간, 고등학생은 하루 9시간 정도를 집에서 숙면할 수 있게끔 학부모님들께 협조해달라고 강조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현재 CMIS는 송도 학교들 중에서 가장 등교 시간이 늦은 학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을 학교 외 집에서도 관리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신경을 쓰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학생들에게는 매일 할당된 독서량과 과제가 있는데 학부모들은 숙제를 했는지 여부와 더불어 과제의 완성도까지 고려한 뒤 집필 사인을 받게 하는 방식입니다. 전반적인 학업과 일상을 병행하여 건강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점이 눈에 띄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CMI 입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CMIS 입학을 위해서는 담당 카운슬러와 먼저 상담을 진행한 후 지원서와 필수 서류들을 제출하게 됩니다. 입학 시험으로는 영어와 수학시험, 그리고 영어로 인터뷰가 진행됩니다. 영어에서는 reading, writing 파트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시험 난이도는 크게 어렵다기보다는 학생의 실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이 맞춰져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인가 이후에는 또 달라질 수 있다고 예상되어지기도 합니다. 물론 정식 인가가 나서 규모가 갑자기 커지는 점에 영향을 받는다면 시험의 난이도뿐만 아니라 학비나 TO, 경쟁률, 시험 유형과 일정 등 많은 부분에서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슈가 되고 있는 cmis 칼빈 매니토바 국제학교에 대한 여러가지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채널 100% 다였습니다.